오중복음의 성령편 말씀 채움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암송할 때에 우리의 마음으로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암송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번 암송할 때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할렐루야. 이번에는 우리가 영어로 암송할 텐데, 영어로 암송할 때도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듯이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But you will receive power when the Holy Spirit has come upon you. You will be my witness in Jerusalem and in all Judea and in Samaria and to the end of the earth. Acts chapter 1, 8 in Jesus' name. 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번 영어로 암송할 텐데, 영어로 도전하시는 분들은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But you will receive power when the Holy Spirit has come upon you. You will be my witness in Jerusalem and in all Judea and in Samaria and to the end of the earth. Acts chapter 1 verse 8 in Jesus' name. 할렐루야. 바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ut 그러나 you will receive power. 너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능력을 힘있게 될 것이다. When the Holy Spirit has come upon you. When 뭐뭐 할 때.
The Holy Spirit, 성령이 has come upon you. 여기서 upon은 on이에요. On. 너에게 성령이 임하셨을 때, 너에게 성령이 위에서 임하셨을 때 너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능력을 받게 될 것이다. 여기서 has come 현재 완료로 쓰였죠. 임하시고 나서 어디로 가시는 것이 아니에요. 임하시고 머무시고 우리 가운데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 가운데서 친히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And you will be my witness. 너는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나를 증거하는 증인이 될 것이다. In Jerusalem, 예루살렘과 and in all Judea, 온 유다와 and Samaria, 사마리아와 and to the end of the earth, 땅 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꿈을 볼 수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꿈이에요. 예수님의 꿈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꿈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제자들을 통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전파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이 제자들을 통해서 땅끝까지 이르러서 새 창조가 일어나고 새 언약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이 일은 성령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은 본질이지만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지상사역에서 보여주셨던 모든 사역, 예수님의 말씀 선포, 가르침, 치유, 귀신을 축출하고 모든 묶인 자들을 풀어주고 모든 흑암의 권세를 몰아내는 그 예수님의 사역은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냐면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는 사역을 감당하게 되고 예수님을 닮는 말을 하게 되고 말씀대로 말하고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예수님을 닮은 그 사역과 그 생명의 일들이 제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것이 예수님의 깊은 불타는 비전이었고 이것이 예수님의 불타는 꿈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제자들을 통해서 땅 끝까지 전파되는 거예요.
땅 끝까지 제자들을 통해서 그 복음이 전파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방인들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은 지금도 유효하고 이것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불타는 비전입니다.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지금 여기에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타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지상 사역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그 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을까? 그것은 성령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주의 성령이 임하셨을 때 하늘의 권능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거예요. 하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자원이 우리 가운데 임해서 우리가 지금 역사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예수님을 닮는 놀라운 비밀이 이 말씀 가운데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으로 충만하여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해서, 일을 통해서, 시간과 만남과 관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가정사역, 목회사역을 통해서, 교회 생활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일들을 나타내고 현재 역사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